한의사 허찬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뭐 거의 전쟁 수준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전쟁할 때는 이제 뭐 우리가 뭐 탱크도 필요하고 비행기도 필요하고 뭐 총도 필요하고 그러겠지만 진짜 뭐 막대기나 지팡이 같은 것도 진짜 전쟁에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현재 그 질병센터에서 그 얘기하는 그 예방법은 뭐 손을 깨끗이 잘 씻어라. 그 다음에 기침을 할 때는 이렇게 대고 기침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 손으로 이게 그 얼굴 같은 걸 이게 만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러한 예방법이 저는 전체에 진짜 20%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사람과 사람 간에 대화하면서 침이 튀겨갖고 이게 간다는데, 침 튀겨서 얘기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비말이다 뭐 이런 그 새로운 단어가 막 나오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밀폐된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 밀폐된 공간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이렇게 밀폐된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뭐라고 배웠냐면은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식어져 갖고 찬 공기는 밑으로 내려온다. 그럼 이렇게 쏘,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말할 때 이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떠돌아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떠돌아 다니니까 여기에서 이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면은 바이러스가 아무데나 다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는 것이 문제지, 뭐 이렇게 하고 뭐 기침하고 그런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뭐 탱크라든지 뭐 비행기라든지 이렇게 그 중요한 그 무기가 뭐냐면은 밀폐된 공간에 안 들어가는 것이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인 거예요. 그런데 뭐 극장이라든지 또는 뭐 한국에서는 뭐 신천지라고 그러는 교회 내에서 그럼 신천지 교인들이 다 이렇게 뭐 얼싸안고 뭐 했겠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특히 이제 여기에 뭐 뭐 이게 그 레디에이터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따뜻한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갖고 따뜻한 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때 이 내려오는 그때 그 숨을 쉬면은 그러면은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밀폐된 공간에 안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가능한 한 뭐 슈퍼마켓 같은 것도 뭐 엘리베이터, 좁은 공간에 많은 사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전파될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는 것을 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 경기 같은 것도 이렇게 보면 베이스볼이나 soccer, 뭐 축구 같은 거는 이렇게 보면은 야구나 축구 같은 거는 이렇게 그 공간이 그 아웃도어잖아요. 바깥이잖아요. 그런 데는 비교적 사람이 많이 모여도 괜찮을 거예요. 바람이 쑥 불어서 날아가 버리면 그만이니까. 그런데 뭐 이거는 이렇게 회전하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그 농구라든지 그다음에 하키라든지 이런 거는 인도어 안에서 밀폐된 공간에서 하잖아요. 그런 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거를 그냥 아주 기초적인 것만 알고 있는 거를 응용하면 되는데 자꾸 엉뚱하게 방향이 나가니까 자꾸 더 퍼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바깥에는 몰라도 밀폐된 공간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이제 그 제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바이러스에 걸렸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뭐 조금 열이 나다가 그 다음에 뭐 그 이렇게 몸살 기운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뭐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숨쉬기가 곤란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뭐 이렇게 설사가 나기도 하고 이게 뭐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이제 이런 그 증상들을 호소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증상들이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장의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비장이에요. 그러니까 양의학 쪽에서는 아마 췌장의 기운의 그 영향 때문인데, 그러니까 한의학적으로 비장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아마 제일 여기에 아마 취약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뭐 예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침치료하라고 아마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침치료를 해라 그러면은 저는 먼저 비장을 보호하는 침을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약을 먹으라 그러면 그 이제 그 면역력을 이제 기르면은 이제 그 바이러스가 들어왔다가도 우리가 퇴치하기가 쉽잖아요. 나이가 뭐 30살 이하 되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게 노출된 염려가 그 걸릴 염려가 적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왜? 그 사람들은 면역력이 세니까, 그러니까 이제 면역력이 세니까 이제 그 안 걸리는 거니까 그렇게 면역력을 기르려고 그러면은 한의학적으로 보중익기탕이라고 있어요. 보중익기탕. 이게 면역력을 기르는 데는 아마 제일 그 한 가지만 고르라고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고르겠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뭐 한국에서 이제 한의사들도 이제 나서서 그 이제 진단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뭐 무료로 이제 그 한약을 이제 처방해 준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밀폐된 공간에 가능한 한 안 가기. 두 번째는 밀폐된 공간에선 가능한 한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뭐 손 닦는 것도 하면 좋죠. 뭐 완전히 그게 또 다 틀렸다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다 하면은 그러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무난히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